이 텐트에 대해서 총평을 해보자면 이 텐트는 완벽한 공격형 텐트다.
앓던이TV.
알하. 반갑습니다. 동계 이번에 설산도 못 가보고 눈썰매도 못 타봤는데 이렇게 또 동계가 지나가는 것 같아서 약간 아쉽습니다. 아쉽지만 제가 이번에 계속 눈독 들이던 텐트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 텐트는 리뷰했었던 쉘터를 만드는 회사 산들로에서 나온 텐트입니다. 근데 이 텐트가 되게 특이해요. 특이해서 계속 눈독을 들이다가 제 생일을 맞이해서 셀프 생일 선물로 하나 준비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텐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뭐 다 늘 똑같죠. 이번에도 역시 산들로 라고 써있는 쉘터보다 훨씬 작은 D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D팩 재질이 그냥 나일론이 아니에요. 이거에 대해서는 텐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구성품 이게 답니다. 벌떼, 스킨, 그리고 이 안에 그라운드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깔끔하죠? 텐트 피칭 간단하게 후딱 끝냈습니다. 일단은 텐트 특성이 안쪽에서 보시면은 싱글 월 텐트예요. 혹겹이죠. 혹겹인데 더블 월의 장점, 결로가 조금 덜 발생한다 라는 거를 싱글 월에서 구현을 하기 위해서 보시면은 3layer 소재를 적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랩 라톡이나 이런 제품들을 보면은 이벤트 원단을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자체 개발한 XP텍스라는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텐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XP텍스라는 소재를 자체 개발하셨는데 그 원단으로 만든 3layer 텐트, 그래서 사실 무게가 많이 무겁지도 않고 확실히 투습이 잘 돼요. 그리고 결로가 많이 안 생깁니다. 따로 ventilation이 안에 존재하진 않는데 이 메쉬를 열어놓음으로 인해서 충분히 이 원단이 제 역할을 한다고 느꼈습니다. 뭐 랜턴고리 기본으로 있고요. 마감이 되게 깔끔해요. 그 3layer 원단만의 그 seam taping 기술이 따로 있는데 이게 따로 외주 공장에 맡기는 게 아니고 직접 하시다 보니까 마감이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제가 이거와 비슷한 텐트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백컨트리사의 로제떼 여기 로제떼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로제떼 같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한 시스템인데 무게가 조금 무거워요. 이거와 형태도 비슷하고 공간감도 비슷한데 그거는 한 2kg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텐트는 1.5kg가 조금 넘어가는 수준인데 여기에 이제 플라이까지 같이 주시거든요. 제가 오늘은 비가 안 올 것 같아서 안 가지고 왔는데 플라이까지 같이 구성이 돼 있습니다. 싱글월 텐트에 플라이까지 따로 치실 때는 무게가 1.74 정도로 잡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3레이어의 장점은 다 가지고 있어요. 투습이 잘 됐고 결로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3레이어 싱글월 텐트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블랙 다이아몬드든 백컨트리 로제떼든 다 마찬가지예요. 3레이어 원단은 완벽한 방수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거는 텐트 자체의 문제가 아니고 그 3레이어 원단을 사용한 싱글월 텐트 자체가 갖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죠. 그 방투습을 놓칠 수는 없고 비가 매일 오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 산들로 텐트에서는 그 상황을 대비해서 플라이 시트까지 같이 포함이 돼 있다는 게 저는 아이디어가 좋더라고요. 평상시에는 플라이를 안 씌우고 일기예보에 비가 올 것 같다? 플라이를 가지고 다니시면 돼요. 배낭 커버 가지고 다니듯이 큰 무게 부담 없이 그냥 평소에 가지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텐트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딱 이 매트가 두 개가 들어가죠. 매트가 두 개가 들어갈 만큼 넓은 실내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특히 이제 이렇게 전실이 없는 텐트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뭔가를 요리를 한다거나 생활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렇게 되면 앉은 키가 약간 문제가 있잖아요. 제가 지금 꽤 두꺼운 에어매트에 앉아 있는데도 천장까지 이 정도 중앙에 앉았을 때 한 뼘 조금 안 되는 높이가 남습니다. 충분히 앉아서 생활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명 가능할 것 같고요. 두 명 앉아서 활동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이가 꽤 높습니다. 스펙상 109 정도라고 봤는데 충분히 여유 있는 높이를 확보를 해주고 있고요. 실내에서는 뭐 특별할 거 없이, 하지만 불편한 거 없이 잘 준비가 돼 있는 텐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나 또 굳이 장점 단점 다 얘기를 하는 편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메쉬 창이 조금 더 텐션이 딱 잡히는 메쉬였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보시면 약간 이 정도 늘어날 정도로 약간 헐렁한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퍼를 열고 닫을 때 바람을 맞으면은 지퍼에 가끔가다 씹히는 거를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뭐 완벽합니다. 그리고 요 처마, ridge pole이 연결되는 이 처마가 꽤 여유 있는 사이즈여서 혹시나 비가 왔을 때 떨어지는 비가 안으로 많이 치고 들어오지는 않게 설계가 잘 돼 있는 느낌입니다. 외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텐트를 외부에서 보면 이런 디자인입니다. 색깔이 아주 이쁜 주황색에 아주 이쁜 카키색이 만나서, 와, 이 색깔 조합은 정말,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은 색깔이 준비가 돼 있어요. 색깔은 아주 잘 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로고가 이제 산들로, 이 로고는 디팩에 박혀있는 신형 로고가 더 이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앞뒷문을 다 열었을 때는 당연히 이 텐트 형태 특성상 개방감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뭐 텐션 작업을 따로 하지 않았는데도 텐트의 텐션이 아주 잘 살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여유로운 캠핑장을 가거나 이런 상황보다는 공격형으로 쓰기 참 좋은 것 같아요. 무게도 1kg대의 무게에 슬리브형 설치 방법을 채택해 놓다 보니 빠른 설치와 빠른 철수가 가능할 것 같고요. 더블 월 텐트의 경우에는 공격형으로 사용하기에 약간 불편한 점이 있어요. 이너 텐트를 치고 플라이를 치고 두 번의 작업이 필요한데, 싱글 월 텐트 같은 경우에는 급한 상황에서 슬리브에 폴을 집어넣는 것만으로 자립이 되고 텐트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바로 거주성이 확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형 텐트로는 적당한 무게에 아주 넓은 공간을 확보하는 좋은 텐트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ridge pole이 저는 약간 편했는데, 저한테 있는 이런 형태의 텐트가 로제떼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그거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로제떼 같은 경우에는 이 ridge pole을 요 내부로 통과를 시키는 형태예요. 그런데 이거는 X자 폴을 세운 다음에 그냥 위에다가 심드렁하게 꽂으면은 텐트에 이 처마가 딱 살아나기 때문에 설치하기는 훨씬 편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마도 동계가 되면은 로제떼와 이 텐트를 번갈아 가면서 계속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박지 상태가 좀 급박하게 빨리 텐트를 쳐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들면 이 텐트를 선택을 할 것 같고, 조금 더 좀 더 튼튼하고 든든한 느낌, 텐션을 내가 주고 풀고 해야 되는 경우에는 로제떼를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텐트가 로제떼를 굉장히 충분하게 대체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가 올 것 같으면 플라이 시트를 씌우면 되고, 무게 더 가볍고, 설치할 때 이 ridge pole 때문에 힘이 덜 들어가고 공간은 비슷하고 똑같이 3레이어의 결로 잘 막아주고 한다면 저는 이 텐트의 장점을 더 자주 활용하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저번에 쉘터 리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감성 디테일이 조금 부족해요. 메쉬 창의 짱짱함이 조금 부족하다든지 겉에 보이는 로고에 조금 더 간결한 로고로 멋을 낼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텐트처럼 거주성만을 생각한 텐트라면, 그리고 설치 편의성만을 생각한 텐트라면 로고를 빼고서라도 이미 충분히 박지에서 빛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텐트에 대해서 총평을 해보자면 이 텐트는 완벽한 공격형 텐트다. 제가 가지고 있는 공격형 텐트는 단순 싱글월 텐트이기 때문에 결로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도 공격형이니까 감안하고 써야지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텐트 같은 경우엔 3레이어 소재를 사용을 하면서 완벽하게 그 결로까지 해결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3레이어 텐트랑 비교를 했을 때 어떠냐? 제가 가지고 있는 3레이어 텐트 중에서는 가장 가벼워요. 가장 그 원단 자체가 얇고 그 3레이어인 만큼 방투습 기능을 완벽하게 소화를 해 놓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체 개발 소재다 보니까 외국으로 따로 빠져나가는 로열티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높은 산에 급하게 박지를 구축을 해야 된다 라는 공격형 텐트로서는 이 텐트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전반적인 완성도는 괜찮은 텐트인 것 같습니다. 다만 감성 디테일, 지퍼, 메쉬에 대한 어떤 디테일은 보완이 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지금으로도 충분히 공격형 텐트의 역할을 잘 해줄 것이다 라는 판단이네요. 네, 이렇게 저는 산들로에서 두 번째 제품을 사용을 해봤고요. 기대가 되는 제품이 또 있긴 해요. 그래서 제 능력이 된다면 또 다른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보는 기회가 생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산들로 텐트 리뷰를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박지에서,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바
혼난다.
혼난다.
신발 신고 들어간다.
아. <laughs> 아.